자, 여기는 우리 주방이고 엄마, 엄마는 청소하고 있어요. 자, 여기는 우리 주방의 주방 책상. 여기는 우리 주방 책상이고, 자, 뒤테라스로 나가볼까요? 자, 여기는 신발이 있고, 이렇게 오늘 지금 비가 오고 있어서 어, 나갈 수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거실로 가볼까요? 자, 여기는 거실인데요. 자, 소파 네 개가 있어요. 자, 여기는 오빈이가 지금 티비 보고 있어요. 자, 여기는 우리 집 문인데 여기로도 나갈 수 있어요. 지금은 잠겨져 있어요. 자, 그럼 이제, 음, 이제, 어, 주방을 더 자세하게 보여줄게요. 잠시만요. 자, 여기는 우리 주방인데 여기는 밥 먹을 수 있는 식당, 식탁, 그러니까 문이 있어요. 그리고 얘는 쓰레기통. 여기는 요리를 하는 곳인데 여기는 냉장고요. 요리를 하는 곳, 설거지장, 화장, 전자레인지, 그리고 여기에 <laughs> 그리고 자, 이제 여기 문 밖에를 보, 보여줄 건데, 이제 어, 잠시만요. 자, 여기는 이렇게 계단, 여기는 이 층에 올, 이 층 올라갈 수 있는 곳인데, 잠깐만요. 그리고 여기는 화장실, 여기는 이렇게 여기가 밖인데, 그리고 자, 여기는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는 이렇게 문이 있고 이렇게 열 수도 있어요. 이렇게 열 수도 있어요. 이거 열면 바로 주방으로 올 수 있는데, 자, 이제 이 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여기는 이 층인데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는 이 층 화장실인데, 네? 보여? 계단 바로 옆에 이렇게 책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내 방, 제 방인데, 어, 여기 방은 이따가 보여주겠습니다. 이제 내려오겠습니다. 자, 높, 높아요. 이, 이 캐리어는 바퀴도 빠지고 많이 깨져서 버릴 건데, 이렇게 어머니가 티비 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제, 자, 이제 이 층에 보여주겠습니다. 잠시만요.